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오늘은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인생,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본문 십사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말씀이 무척 마음에 와닿습니다. 이번 주에 저는 두 분의 부고 소식을 듣고 문상을 다녀왔습니다. 한 분은 손병천 집사님 어머님이시고 또 다른 한 분은 우리 신학교 법인 이사님이신 김영종 이사님입니다. 손병천 집사님 어머니는 구십칠 세인가 육 세인가 그렇게 연세가 높으신 분이고, 그리고 우리 신학교 법인 이사님이신 김영종 이사님은 연세가 조금 높기는 높지만 그래도 돌아가실 분은 아니었습니다. 칠십구 세입니다. 아, 우리 법인 이사님이고 이사회에 있으면 항상 나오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어, 마르시고 키가 크시고 그리고 말씀도 잘하시고 굉장히 건강해 보이셨는데, 어, 이번 주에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심장마비가 아, 갑자기 와가지고, 어, 주님 품으로 가시고 말았습니다. 전혀 생각지 못했어요. 그런데 주님 품으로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어제는 우리 하원효 목사님에게 기도 부탁하는 문자가 왔는데 얼마 전에 결혼한 둘째 사위가 심정지가 와서 지금 중환자실에 누워있다는 거예요. 아직까지 깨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정지 같으면 이것도 심상치 않죠. 사느냐 죽느냐 기로에 있습니다. 젊은 사람이에요. 이제 한 사십 정도 된, 제가 결혼식에 갔다 온 것이 엊그제 같은데 한 이 년도 안 됐을 거예요, 결혼한 지가. 그런데 그 사위가 농구하다가, 어, 농구하다가 어, 갑자기 심정지가 와서 지금 쓰러져 있고, 하여간 우리 목사님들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해와서 지금 모든 목사님들이 그 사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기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인생이 정말 허무하고 이 말씀처럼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 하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근데 우리도 지금은 이렇게 살아있지만 언제 어떻게 갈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다 살아있기 때문에 움직이고 서로 대화도 나누고 하지만 어느 순간 어, 누가 갑자기 갔어, 이런, 이런 얘기 우리가 들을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게 제가 될 수가 있고 여러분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갈지 정말 알지 못합니다. 이런 것이 인생인 것을 생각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인생의 주관자는 하나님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 말씀을 잘 보시면 우리 인생의 주관자가 하나님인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인생의 주관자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여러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만 잊고 살아요. 저도 잊고 살고 여러분도 잊고 살고 우리가 자꾸만 그걸 잊고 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어떤 일을 하고자 할 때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되고 하나님께 물어가면서 해야 되죠. 내가 아무리 계획을 세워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 물어가면서, 하나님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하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하나님께 여쭤가면서 해야 하는 것이죠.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우리가 아무리 계획 세워도요, 그거 내 뜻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서게 되어 있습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우리가 이런저런 계획 세우고 부지런히 살아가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이 세상에 되는 일 하나도 없습니다. 내 인생의 주관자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는 항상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해야 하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시면 어리석은 한 부자 이야기가 나오지요. 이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리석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왜 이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이 사람은 자기 인생의 주관자가 하나님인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람이 많은 재물을 모아놓고 속으로 오래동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뭐였죠? 그 사람을 그날 밤에 데려가는 겁니다. 그것도 알지 못하고 이제 오래오래 잘 먹고 잘 살아야지. 근데 그게 그의 생각대로 되지를 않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 눈에는 그 사람이 어리석기 짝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 영혼 데려가는 건데 그것도 모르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즐겁게 잘 살 생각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한심합니까? 그런데 우리 인생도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겠죠. 하나님만 아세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이에요. 언제 어떻게 갈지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그 김영종 이사님이 이번 주간에 그렇게 떠날지 아무도 몰랐어요. 본인도 몰랐고 그분 두 자녀도 몰랐고 옆에 있는 아무도 몰랐죠. 근데 그냥 가시잖아요. 이런 것이 인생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허탄한 자랑하면 안 된다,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보겠습니다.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여기 허탄한 자랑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허탄한 자랑이라는 것은 우쭐대면서 자랑하는 것, 교만한 마음으로 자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알지 못하는데 내일 일을 자랑한다면 그런 자랑은 허탄한 자랑이죠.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런데 내일 일을 미리 자랑한다? 허탄한 자랑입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일 절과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이십칠 장 일 절에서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고, 그 다음 절에서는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지 네 입으로는 네 자신을 칭찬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 입으로 나를 칭찬하는 것, 그것이 뭡니까? 그게 자랑이죠. 근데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자랑하지 말라 그랬을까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니까. 잠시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우리가 자랑한다는 것은 그것은 결코 지혜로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럼 여러분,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서, 지나간 일에 대해서는 자랑해도 괜찮을까요? 내일 일은 우리가 내일을 모르니까 자랑하면 안 되는 거, 그거는 맞는 말인데, 그러면 지나간 어제의 일에 대해서는 자랑해도 괜찮습니까? 그것도 안 됩니다. 왜 안 되는가 하면 지나간 일에 대해서, 지나간 좋은 일은 그것은 여러분 우리가 잘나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랑하면 안 되는 것이고, 자랑하려면 누구를 자랑해야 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자랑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이런 이런 좋은 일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자랑해야 하는 것이지, 마치 자기가 잘나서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처럼 그렇게 말한다면 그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일 일도 자랑해서는 안 되지만 어제의 일도 지나간 일에 대해서도 자랑할 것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일 뿐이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많은 일을 한 사람입니다. 자랑하려면 자랑할 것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하는 고백이 뭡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예, 우리에게 일어난 좋은 일들, 또 참 우리가 복받은 모든 것들, 그거는 여러분 우리가 잘나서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십 장 십칠 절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주 안에서 자랑한다는 말은 주님 자랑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분은 하나님이고 예수님이시지 결코 우리 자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허탄한 자랑하는 그런 사람 되면 안 됩니다. 내일 일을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이미 일어난 좋은 일에 대해서도 자랑할 거 없어요. 그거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선을 행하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칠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자, 이번에는 선을 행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죠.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않으면 그것은 죄다. 그런 말씀도 하고 있습니다. 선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십칠 절에서 말하는 선은 돈과 관련된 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맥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십칠 절 바로 앞에 무엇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까? 십삼 절 한번 보세요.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십칠 절 앞에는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돈 벌고 싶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 뒤에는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느냐? 돈을 번 사람들, 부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 장 일 절 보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자, 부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죠. 그러니까 십칠 절을 중심으로 해서 앞에는 돈 벌고 싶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그 후에는 이미 돈을 많이 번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칠 절에서 말하는 이 선은 돈과 관련된 선을 말하는 것입니다. 돈은 쓰기 위해서 버는 것이죠. 어떻게 쓰는 것이 잘 쓰는 걸까요? 우리가 돈을 쓰기 위해서 돈을 열심히 벌고 있는데 어떻게 쓰는 것이 돈을 잘 쓰는 것이냐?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시면 여러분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가 나오죠. 그 이야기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그 부자가 어리석은 이유는 인생의 주관자가 하나님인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또 다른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그가 하나님께 부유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리석은 이유는 두 가지 때문이에요. 첫째는 자기 인생의 주관자가 하나님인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해서 부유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우리 성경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돈을 써야 되느냐? 예, 하나님을 위해서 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유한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부유하십니까? 하나님께 부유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돈을 버는 그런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부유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돈을 쓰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일도 해야 하는 것이고 열심히 돈도 벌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부유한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서 기꺼이 재물 드릴 줄 아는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 부유한 사람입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분들 많이 계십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돈 안 씁니다. 근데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드리는 분들이 우리 교회에 많이 계십니다. 참 존경스럽습니다. 자기를 위해서는 돈 안 써요. 정말 검소하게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위해서는 정말 어렵게 모은 돈 하나님께 바치는 그런 분들이 우리 교회에 많이 계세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근데 그렇지 못한 분들도 또 많이 계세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돈 잘 씁니다. 근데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되게 인색합니다. 헌금 생활 제대로 안 합니다. 자기 하고 싶은 건 다 해요. 아주 풍요롭게 잘 삽니다. 근데 하나님께는 그렇게 인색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살면 안 되지요. 하나님께 부여하지 못한 사람들은 왜 그런가 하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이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건 내 건데, 이건 내가 어떻게 노력해서 벌었는데 이걸 헌금으로 해? 헌금으로 드려? 그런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그게 정말 우리 걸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일에 우리의 재물을 기꺼이 드릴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재물을 맡겨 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쓰시기 원하는데 우리 주머니에 들어간 그 돈이 나오지를 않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은 쓰기를 원하는데 어떤 어떤 일에 쓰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그걸 쓰려고 하지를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 얼마나 불편하시겠습니까? 속이 터지겠죠. 하나님 입장에서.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 줄 아십니까? 아, 이놈의 청지기가 안 되겠다. 청지기 바꿔야겠다. 청지기 바꿔버립니다. 청지기를 바꾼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돈을 다른 사람에게 주신다 그 말이에요. 지금까지는 나를 하나님께서 청지기로 임명하고 나에게 돈을 주셨는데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돈을 내놓지를 않는 거예요. 돈이 들어오면 그건 내가 잘나서 벌었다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쓸 줄을 몰라요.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돈을 안 주십니다. 청지기 바꾸는 거예요. 너 그렇게 나와? 그럼 내가 너 안 쓰고 내가 다른 사람 쓰지. 다른 사람에게 돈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청지기라고 하는 그 인식을 철저하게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인을 보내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감동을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청지기 역할을 잘해야지 하나님께서 계속 물질을 우리에게 맡기시는 거예요. 근데 한번 들어가면 나오질 않아, 이놈의 돈이. 그런 사람에게는 여러분 더 이상 주시지를 않으세요. 정말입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하나님의 물질적인 복을 계속 누리고 살고 싶다, 그러면 신실한 청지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돈을 맡겨주실 것이고 계속 좋은 일 하도록 그렇게 해주실 것이고, 그런 과정에서 우리도 풍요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계속 재물 모으기만 하는 것 절대로 원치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안 쓰고 하나님을 위해서도 안 쓰고 계속 모으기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딱한 사람이에요, 제가 볼 때. 그렇게 살면 정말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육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뭔가 하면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는 거, 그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돈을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쓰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쓰지 않고 계속 모으기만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어떻게 책망하시느냐? 자, 야고보서 오 장 일 절부터 삼 절 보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재물을 쌓기만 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책망의 말씀이에요. 너희의 그 재물이 녹이 슬었다, 좀 먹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우리 하나님은 재물 쌓고 살아가는 걸 원치 않으세요. 보람 있는 일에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계속 모으기만 하지 말고 여러분 사용하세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사용하시고 좋은 일에 사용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서 귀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사람들 세상 떠날 때마다 느끼는 게 뭔 줄 아십니까? 언젠가는 가요. 저도 가고 여러분도 다 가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어떤 사람은 돈을 가치 있게 쓰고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계속 모으기만 하다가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저는 생각하죠. 야, 저 살았을 때 돈 좀 쓰고 가시지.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살았을 때는 여러분 보람 있는 일 할 수 있잖아요.
제가 나이 많은 모매님들에게 심방 가면은 어떤 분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용돈을 주는 분이 계세요. 또 헌금 맡기는 분도 계세요. 제가 볼 때는 며칠 뒤에 돌아가실 분이에요. 근데 실제로 돌아가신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계세요. 목사님, 그동안 저 위해서 참 수고 많이 하셨어요. 그러면서 돈 십만 원 용돈 주는 분들도 계셨고, 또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헌금 한번 하기를 원합니다. 목사님, 이거 꼭 헌금해 주세요. 맡기는 분들이 계세요. 돈을 보람있게 쓸 줄 아는 분이세요. 그거 여러분 그냥 그대로 두고 가시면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살았을 때 뭔가 보람 있는 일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면 그 선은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쌓이는 겁니다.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잠언 십구 장 십칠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우리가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돈 쓰는 거, 그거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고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십이 절이네요. 사십이 절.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주는 것도 하나님께서 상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그래서 이 땅에 자꾸만 재물 쌓아봐야 그거 여러분 도둑 맞을 수도 있고 그냥, 그냥 그렇게 썩히는 겁니다. 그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보람 있는데 쓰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우리가 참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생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예요. 예, 제가 이렇게 봐도 정말 인생은 안개 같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하나씩 둘씩 그냥 가요. 전혀 생각지 못한 사람들도 떠납니다. 세 가지 기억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우리 인생의 주관자는 하나님입니다. 둘째는 허탄한 자랑하지 말자. 세 번째는 선을 행하면서 살아가자. 이 말씀 우리 마음에 잘 새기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제가 되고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 하나님 말씀 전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유익이 되게 하시고 언제 떠날지 모르는 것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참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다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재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일 뿐이지 우리가 가진 것의 진짜 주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의 재물을 기꺼이 드릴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어차피 빈손으로 온 인생, 떠날 때도 모든 거 다 두고 가야 하는 인생입니다. 살았을 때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릴 수 있을 때 우리의 가진 것들을 정말 보람 있는 일에 하나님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